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이 세상에서 가장 보기 싫은 것 가운데 하나가 열정을 잃은 사람들입니다. 많은 것을 성취하였느냐의 여부와 관계없이 열정을 잃은 사람은 이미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권태기에 들어선 부부나 매너리즘에 빠진 조직의 간부들, 열정도 사랑도 삶의 목적도 없이 자기 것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 참 보기 민망스럽습니다. 이들은 열정 있는 사람들의 힘을 빼기 일쑤지요. 젊은 친구들이 얼마나 오래 가겠어. 저러다 말겠지. 나도 옛날엔 그랬는데 별거 아니야. 신앙의 열정을 잃은 그리스도인들을 보는 것은 더욱 화가 나고 답답한 일입니다. 습관적으로 의무적으로 예배에 참석할 뿐 아무런 감동도 헌신도 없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는 기계적이고 직분을 맡았지만 어떤 창의성도 활력도 없습니다. 젊은 성도들이 무슨 일을 계획하면 귀찮게 시리 그런 일은 뭐하러 하노? 나도 다 해보았는데 잘 안 될걸? 딴지나 놓습니다. 그러나 열정이 있는 사람들은 아름답습니다. 교회의 미래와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오르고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말씀을 듣고 변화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진리를 발견한 것이 큰 기쁨입니다. 상처받은 성도들을 보면 견딜 수 없이 아프고 실패하고 고생하는 사람들을 보면 안쓰러워서 나의 안위보다 그들을 위한 기도가 더욱 간절합니다. 아름다운 열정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 선생님은 열정 그 자체입니다. 회심한 후 벌써 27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회심한 후 그는 여러 차례 전도 여행을 통하여 대륙마다 대도시마다 교회를 세우느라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의 나이 이제 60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열정이 사그라질 법도 한데 점점 더 불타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의 동족 이스라엘을 향한 근심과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라 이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바울이 부럽습니다.
바울에게는 있는데 나에게 없는 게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그와 같은 열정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복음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 열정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자기 동족을 위하여 안타까워하는 이유는 그들이 많은 특권을 가졌으면서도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메시아를 거부한다는 것 때문입니다. 소중한 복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중함을 모르고 이 모든 것을 발로 걷어찼습니다. 자신은 그 축복을 받아 누리고 있는데 이를 누리지 못하는 동족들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저에게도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과 우리 조국의 교회도 많은 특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식민지였을 때 복음의 빛이 우리에게 비추었습니다. 국권을 빼앗기고 있을 때 하나님은 대신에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수천 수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조국을 붙들고 기도하였고 3.1운동을 비롯한 민족운동에 앞장섰고 가난한 백성들 속으로 뛰어들었고 대한민국을 건설했습니다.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라고 하였는데 우리나라에서 신사참배에 반대하고 공산당에 반대하여 개신교에서만 2,000명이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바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려 세우신 교회를 우리의 조상들은 피를 흘려 지켰습니다. 이제 이 땅에서 기독교가 꽃을 피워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세계 선교의 주역을 감당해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기독교의 모습은 우리가 보는 대로입니다. 꽃이 활짝 피기도 전에 낙화했습니다. 숫자적 하락은 물론 신뢰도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가 받은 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큰 근심으로 애가 타서 기도할 때마다 한숨과 눈물이 나오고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민으로 편안히 잠을 잘 수 없어야 합니다. 아무 의식도 없이 삶의 목적도 없이 맹목적으로 자신의 것을 지키려는 그리스도인들 정말 보기 싫습니다. 열정을 회복합시다.
주님, 한국교회가 이렇게 쇠락하고 문을 닫게 되는 것입니까? 한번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세계교회를 위하여 사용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복이 과분하오니 이제 이 복을 세상을 위해 나누고 싶습니다. 주님의 도움으로 이제껏 잘 살았으니 남은 삶은 주님을 위하여 바치겠습니다.